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맛있는 양파, 순쇠고기 패티 한 장, 노란 치즈, 그 다음에 빨간 토마토, 아삭아삭 양상추, 그 위에 참깨빵, 빰빰빠람빰. <laughs>
빰빰빠람빰.
빰빰빠람빰. 이야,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겠다. 도시락이네요, 사장님.
샌드위치, 물고기 케이크,
물고기 샌드위치, 물고기 케이크,
물고기 채소 수프,
물고기 채소 수프, 물고기 파스타.
물고기 파스타. 이제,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이야, 최고다. 음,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아빠처럼. 네, 먹.
네가 아빠 해, 내가 엄마 할게.
우와, 잘 먹겠습니다. 나, 뭐, 잘 먹는다, 먹자.
이야, 정말 맛있겠어요.
자,
우리 맛있게 먹어요.
우리 맛있게 먹자. 네.
네, 아빠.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런데 갑자기 해줘.
어. 그러다 갑자기 어떻게 돼?
아빠,
어떻게 된 건데?
안 돼!
어떻게 된 건데?
저런, 물고기들이 다 도망가 버려가지고.
물고기들이 도망갔다고?
물고기들이,
어디 가는 거야, 물고기들아?
야! 뿅!
아이고!
친구들아 살았어, 여보 살았어요. 모두 살았어, 모두 살았어요. 살았어요, 요요요요요요요, 살았어요, 요요요요.
I love you.
엄마!
음.
저 사냥하면 안 돼요.
I love you.
I love you.
어, 사냥할래?
사냥하고 싶어요.
Said no more monkeys jumping on the bed.
No more birds jumping on the bed. One,
So One little Pororo jumped, jumped 해봐. Jumped, jumped on the bed.
Jumped
She fell off and bumped her head.
Her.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 ouch. Elsa called the doctor. The doctor said, Three little Pororos
jumping on the bed. One fell off
and bumped his Chin.
chin.
Ouch, ouch, oh my chin. And Elsa called the doctor and the doctor said,
No more
Three little Pororos jumped on the bed, and one fell off, and the other one fell off and bumped her knees, bumped her belly. So the mama called the doctor and the doctor said, No more Pororos jumping on the bed.
나가봐.
Two little Pororos jumped on the bed and one fell off and the one One little Pororo jumped on the bed and she fell off and bumped
her head. 자, 이제 잘 거지 진짜? 음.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They fell fast asleep. Good night. 어떡하지?
Oh my 해줘.
Oh my, five scoops. How many scoops? One, two, three, four, five.
Two, five.
Five scoops.
어, Oh my 한국어로 뭐야?
잘 먹겠습니다. 세상에 맙소사. <laughs> 사장님, thank you. 아, 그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요, 사장님. 아, 사장님, 어떡해요.
다시 싸면 되지.
어, 맞아요. 다시 만들면 되지요. 다시 만들어줄 거예요.
One scoop, two scoop, three scoop, four scoops, five scoops. 음.
여기는 무슨 맛이 제일 잘 나가요?
딸기, 키위, 소시지, 아이스크림.
딸기 키위 소세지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한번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Eight scoops.
Oh my God.
Oh my.
Oh no.
봐봐요. 우후, 사장님 이거 봐요. 이건 넘어지지도 않네요. 우와. What else do you need?
콜라.
Cola.
콜라.
<laughs> 콜라는 one만 주세요. One.
One.
Give me one dollar, please.
Give me one.
Thank you. And what else do you need?
주스. 파인애플 주스.
<laughs> Pineapple juice. 이거는 비싸요. 이거는 twelve 주세요. twelve.
Twelve, please.
twelve, please.
Twelve, please.
어, twelve는 얼마예요? 십이.
십이.
twelve 주세요. twelve. twelve dollars, please. one, two. 이건 two인데요. twelve 주세요. 십이는 어떻게 만들어요?
예.
이렇게 해야죠. ten, eleven, twelve.
음.
이렇게 주세요.
나, 십, 육.
십육. 음, 자, 십육까지 했어. 자, 이번에는 그러면 그렇지! 이십이 됐어요.
그리고 기름식이에요 해.
뭐라고?
그리고 기름식이에요.
기내식이에요. <laughs>
이런 음, 같이 가자.
어디를?
무서워.
어디 갈 건데?
이거 이거로.
응?
엘사가 쿠키를 냠냠냠냠 짭짭 막 냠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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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다가
응. 응.
바삭 바삭 바사삭 와삭 와삭 와사삭 살사 삭 아삭 아사삭 살사는 냠냠 짭짭 순식간에 쿠키를 다 먹어버렸지요.
응.
해주세요. 먹어버리면 엄마 어디 아파?
배 아프지?
배 아파서 계단에 올라가서 엄마 병원에 가.
그렇지, 엄마 병원에 가지. 그 엄마 병원에서 뭐 하지?
엄마 병원에서 아
응.
기침 콜록콜록 검사하고, 물로 깨끗하게 씻고, 한숨만 자고, 엑스레이 뼈 찍고,
응. 응. 응.
찍고, 다친 뼈 치료해요 검사도 하고,
응. 응.
치카치카 검사도 하고,
응.
눈 검사도 하고, 안약도 넣고 거즈도 하고, 뭐, 아, 아, 소독약도 팍팍 뿌리고,
<laughs> 어. 어. 눈에? 응.
안약도 뿅뿅 넣고,
응.
물로 씻로 헹구고,
응.
코와 귀 검사도 하고,
응. <laughs>
피부 검사도 하고, 오, 뭐, 응, 맞은 응급치료하고, 약 먹고 밥도 먹어.
응. 어, 맞아. 항생제 맞아야겠다. Antibiotics도 맞고. 긴급 영양식도 먹어야 되나?
응.
그래서 쿠키 먹으면 안 되겠네.
음.
쿠키 먹으면 그거 다 해야 되네. 엄마 병원 와가지고. 그치?
나 안녕! 나 쿠키 먹을, 나 쿠키 먹으러 갔다 올게.
안 돼.
안 돼!
너 그럼 배터리가 난다고.
그럼.